전 세계 스포츠계 시계가 멈춰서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잦아들지 않을 경우에
삼월에는 아예 농구와 배구 경기를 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전 세계 스포츠계를 강타하고 있습니다. 확진 선수가 나온 미국 엔비에이가 본격 중단.
여기에 그치지 않고 리그를 사 주 동안 전면 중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모든 프로스포츠가 멈춰섰지만 e스포츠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일황의 품격 반지 원정대 젠지, 오늘 이기면 결승 직행입니다.
가능성이 좀 크다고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
자, 들어가면서 들어가면서 아무것도 못해 괴물 젠지.
한국에 들어오고 난 다음부터 이제 지금까지 계속 결승 가고 있는데 무난하게 흘러가는 대로 그냥 느낌?
결승까지 단 일 승도 뒤집었습니다. 어, 설레었냐 티원. 예. 자, 젠지가 정규 시즌 일 위로 결승에 진출합니다.
적인 승리이기도 했고 롤챔스 결승 직행에서 눈물이 계속 나더라고요.
오랜만에 결승 진출이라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네요.
티원 기다려라 젠지 결승으로 간다.
이번 스프링도 저희가 성적이 좋아서 결승전에 오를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면
항상 자신감이 중요하다 생각하고 결승에서 이기고 싶네요.
헬리드 선수랑 같은 팀이었기 때문에 만나면 좀 더 이제 이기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똑같은 적이기 때문에 제 친정팀이라 해서 막 약간 그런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앞만 보고 갑니다.
이번 시즌에 저희가 젠지 상대로 다 이겼는데
일황에서 내려와라.
다시 티원이랑 결승에서 맞붙어서 잘 이기고 싶어요.
상성이 무엇인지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젠지에서 이루고 싶은 건 꼭 우승을 하고 싶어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신감 가지고 아홉 번째를 노려야죠.
디펜딩 챔피언으로서 꼭 이번 스프링도 우승하고 싶습니다.